명태균 씨 녹취에 등장하는 이천이십이 년 재보궐 당시 국민의힘 공천관리위원장 윤상현 의원은 기자 브리핑을 자청해 김영선 전 의원 공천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와 논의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나온 공관위원들 열한 명 정도가 또 경쟁력 또는 정체성이 어떠냐 여러 가지 기준을 가지고 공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천 가지고 필요한 적이 없어요.
공정한 원칙과 기준을 갖고 공천했다는 기존 입장을 강조하면서 녹취에서 언급되는 공관위의 개입 가능성에 선을 그었습니다.
그리고 공관위원들 그분들도 가져갈 이유가 없어요. 위원장 역할을 했지만 공관위에서 가져왔다? 저는 백 퍼센트 가져간 적이 없어요. 그리고 공관위원들 그분들도 가져갈 이유가 없어요. 여사님하고 통화할 때가 아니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대통령도 저에 대해서 이런 지시를 내린 적이 없어요.
공관위원이었던 한기호 의원도 김영선 전 의원이 여론조사에서 높게 나와서 공천을 줬던 거라며 공천과 관련해 대통령에게 전화한 적도 대통령 전화를 받은 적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공관위원은 공천 자료는 회의 중에만 열람할 수 있어 가지고 나갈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시 당대표였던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은 명씨로부터 김 전 의원의 공천을 부탁받았으나 당헌 당규상 원칙만을 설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김 전 의원이 전략공천을 받은 경위에 대해선 공관위의 의사결정에 관여하지 않아 알 수 없다며 공관위가 경선을 할 물리적 시간이 없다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공천 결정권자는 자신과 윤상현 공관위원장이라고 대통령실이 밝힌 데 대해선 날을 세웠습니다.